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대전 일곱빛깔다육 일곱이 인사드립니다. 어, 벌써 주말이 되었어요. 근데 또 내일은 어버이날이잖아요. 어, 우리가 정말로 저희도 부모지고, 부모이고, 어, 자녀이잖아요. 어, 자녀들께 많은 효도 받으시고 또 부모님께 효도하는 그런 오늘 내일이 되었으면 좋겠고 오월이 되었으면 해요. 가정마다 행복 가득하시길 바라고 웃음꽃 활짝 피는 그런 날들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건강하시고요. 어, 오늘 일곱인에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인사를 한번 해보려고 한답니다. 오늘도 음, 많이 감사드리고요. 많이 행복하세요. 오늘은 어, 저희가 오리 수제분에 저 일곱인의 오리분에다가 음, 저도 이렇게 마음을 담아서 합식을 해보았답니다. 레드베리랑 여러 아이들이 있잖아요. 이렇게 우리 아이들을 합식을 해봤어요. 이제 아마 오늘도 또 합식을 또 하겠죠. 남아있는 아이들한테 오리 아주머니께 어, 또 이렇게 예쁘게 어, 꾸며줘야 될 것 같습니다. 많이 행복하시고요. 그리고 건강하시고 즐거우세요. 이쁜 아이들 소개시켜드리면서 오늘도 시작을 해보려고 한답니다. 소소한 즐거움, 소소한 행복 가득하시길 바래요. 어, 여기 멋진 친구들이에요. 예쁘고 멋진 친구들이거든요. 이 아이가 브루게리예요. 아주 대형종이라고 보시면 돼요. 작은 아이가 아니고 아주 큰 친구거든요. 한 사 센티미터 가까이 되는 그런 친구입니다. 아주 지금 붉게 물들어 있고 아마 조만간 탈피하지 않을까 싶어요. 이 아이 브루게리 아주 큰 아이, 그리고 이 아이는 레드 마호가니. 요즘에 이렇게 레드 마호가니도 음, 탈피를 하더라고요. 이렇게 붉게 물들었다가 이제 탈피를 하면은 약간 연두빛이 나요. 근데 이 아이도 엄청 큰 마호가니예요. 레드 마호가니. 음, 사이즈를 비교해 보시면 엄청 크죠. 블루게리하고 얘하고는 아주 큰 아이예요. 저희는 여름에는 이 아이들을 약간 다이 밑에 해도 들어오는 곳에다가 놔두거든요. 그러면 어, 잠깐 잠깐씩 물도 먹으면서 이렇게 통통하니 아주 잘 크더라고요. 작년 여름에 하나도 보내지 않고 무사히 여름을 난 친구들이거든요. 근데 이 아이가 아직은 아마 이 아이도 곧 탈피할 것 같아요. 근데 이 아이는 아직 기미가 안 보여요. 그죠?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십만 원이 넘는 아이거든요. 음, 이 아이도 어, 레드 마호가니도 보면 예, 요 정도면은 한 오, 육만 원 하는 것 같더라고요, 가격이. 그리고 이제 요즘에 참 이뻐지는 이 아이요. 이 아이가요. 알스톤인데 이 아이는 적화거든요. 어, 이렇게 목대도 있고, 어, 꽃대를 많이 물었어요. 그리고 좀 더 컸어요, 이전보다. 그래서 아마 여름에는 이 아이들이 예쁘게 예쁘게 꽃을 피워줄 것 같아요. 근데 곧 아마 다음 주쯤에는 꽃을 피우지 않을까 싶은 그런 아이예요. 이 아이가 알스토니 적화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방울복랑금이요. 어, 저희 집에 작은 아이가 이제 두 아이가 있어요. 이 아이가 만 이천 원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아이는, 어, 저희 집에 육만 원짜리예요. 이 아이가 알스토니 적화 육만 원. 근데 백화는 이거보다 진짜 반도 안 되는데 십 얼마. 아우, 너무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아, 아쉽게도 못 갖다 놨고요. 이 아이는 저희 집에서 키우고 있었던 아이니까 이렇게 저렴하게 드리고요. 그리고 레드 마호가니 큰 아이 빨갛게 이렇게 물들었을 때는 정말 멋졌었거든요. 이 아이가 이제 요즘에 살꽃이 이렇게 물이 살짝 빠졌는데 그래도 멋져요. 이 아이는 남봉옥 금이에요. 남봉옥 금, 이 아이는 오만 원이거든요. 음, 그리고 어, 투구금도 있어요. 잠깐만요. 제가 투구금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가 투구금이에요. 이 아이는 육만 원 투구금이거든요. 금도 나름 잘 들어있는 것 같고요. 어, 그냥 하나씩 키울맛 나는 그런 친구들이에요. 이 아이들은 이렇게 많이들, 어, 뭐 계시는 분 매니아님들은 많이들 가지고 계시겠지만 그래도 음, 선뜻선뜻, 예, 안 되시는가 보더라고요. 그래서 일곱이네는 이렇게 키우면서 한 번씩 선보이고 하는 그런 친구들이랍니다. 이렇게 보시면서 소소한 아이들 그리고 좀 요런 아이들 그냥 즐감하시고요. 그리고 행복하시라고 제가 보여드립니다. 어, 여기 있는 친구는요, 어, 마왕 실생이에요. 어, 이 아이 같은 경우는 한 칠천 원 하는 친구들인데요. 음, 요렇게 한번 제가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마왕이 엄청 많이 저렴해지고 그랬잖아요. 이렇게 인사를 드려봐요. 마왕이고요. 그리고 이 아이는 레드베리 철화예요. 어, 온 지가 며칠 안 돼서 그런지 아직 푸릇푸릇한데요. 이 아이가 물이 들면 아주 산딸기처럼 예쁘게 멋지게 물드는 친구거든요. 레드베리 철화예요. 만 원이고요. 아, 여기서 한 며칠만 있어도 아마 물이 멋지게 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독일 샴페인이요. 땅글땅글 독일 샴페인인데요. 이 친구는 만 원이에요. 이 아이가 물이 들면 루비처럼 물이 예쁘게 들어가잖아요. 정말 멋진 친구랍니다. 아마 이제 여름에는 아마 요 아이들이 물이 들어갈 것 같아요. 어, 여름에 물이 또 유난히 예쁘게 들은 친구들이 있거든요. 아마 키워보시면 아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아이가 아이스 핑키 만 원이거든요. 이렇게 물이 들어가고 있어요. 아이스 핑키가 이렇게 물이 들어가요. 예쁘죠? 그리고 또 물든 친구, 이 친구가 드라큘라예요. 드라큘라가 또 요렇게 붉게 물이 들어간답니다. 아마 드라큘라 물든 친구를 봤는데 정말 멋지더라고요. 어, 우리 다육이들은 음, 물 들면 안 이쁜 친구들이 없고 안 멋진 친구들이 없잖아요. 이렇게 예쁜 친구들과 함께 행복한 그런 다육생활 되시기를 바라고요. 그리고 이 아이가 덴트라잼이요. 지금 주황주황하게 물이 들어가고 있어요. 요즘에 날씨가 너무 뜨겁다 보니까 밖에 노숙하는 것도 살포시 걱정이 됐거든요. 어, 그래도, 음, 매일매일 잘 살펴, 살펴가시면서, 살펴보면서, 어, 우리 요기들 예쁘게 키우게, 키우시면서 즐거우세요. 이 친구는 일곱인의 을려심 철화예요. 지금 이 아이도 밖에서 노숙을 하고 있거든요. 아직은. 저희는 아직 그늘막은 안 쳤는데 아마 이번 주 내일쯤에나 아마 그늘막을 쳐야 될 것 같아요. 이 아이가 을려심 철화, 어, 가격은 팔천 원이에요. 아주 착한 가격에, 음, 가격도 괜찮고 좋은 친구네요. 을려심 철화. 을려심은 이렇게 코끝이 뿔긋뿔긋해져요. 근데 아직은 약간 핑크핑크하게 물이 들어있는 친구거든요. 예쁘죠? 요즘은 철화도 그렇고 일반 국민이가 좀 일곱이는 그래요. 더 눈에 많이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쁜 친구예요. 어, 이 친구는 아질라타 군생이죠. 아질라타, 아질라타가 시에라나 미니마 많이 닮았어요. 근데 이 아이가 얼굴이 이렇게 많이 자랐어요. 처음보다 정말 통통해지고 색감도 예쁘게 많이 물이 들은 친구랍니다. 만 이천 원이요. 아주 괜찮은 친구예요. 군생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아이, 어, 멋질 것 같아요. 음, 이 아이가요 십 센티미터 넘어요. 사이즈가 꽤 더 크거든요. 아주 예쁜 우리 아질라타 친구예요.
여기 작은 친구는 영상에는 커 보이지만 어, 작은 화분 있잖아요. 그죠? 그 분에 있는 친구인데요. 어, 이렇게 맑게 물이 예쁘게 들고 그러네요. 말간이에요. 이름 그대로 예, 말간인데 아, 정말 예쁘고요. 아주 오동통하니 만져도 어, 하나 다치지 않을 정도로 땅글땅글한 그런 친구랍니다. 말간 이 친구가 만 원이에요. 여기 멋진 친구는 키스키스입니다. 작은 친구 아니에요. 따글하게 굳혀진 친구요. 어, 다 이 두거든요. 이 두, 뭐 삼 두 아가도 나오는 친구가 있고, 이렇게 말간이 땅글거리고 물들면 정말 멋진 친구라고 해요. 좀 핫한 친구 말간, 이 아이가 만 원이거든요. 아주 괜찮아요. 예전보다 더 땅글거리고 굳혀져 있어서 예쁠 것 같아요. 좀 넉넉한 화분에 심어놓으면 이 아이도 많이 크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작은 분에 있는 아이인데 어, 그 분을 차고 넘치고 어, 땅글하게 야물어진 그런 키스키스 예쁘죠? 이 아이들 같은 경우는 하나쯤은 키워도 될 듯 싶어요. 정말 멋진 친구거든요. 음, 좀 큰 아이는 가격이 좀 있는데 이 아이가 아주 저렴하게 따글거리게 와서 이렇게 한번 인사를 드려본답니다. 키우시면서 많이 행복하시라고 이렇게 한번 올려드려보네요. 일곱인의 키스키스 인사드렸어요. 이 아이가 라즈아가 금이에요. 라즈아가 금, 어, 만 이천 원 하는 친구예요. 사이즈가 그리 적지 않고요. 어, 괜찮은 어, 친구예요. 아가들도 나오더라고요. 밑에서. 요게 만 이천 원이고요. 그리고 요즘에 이제 엘히오로가 정말 예뻐질 때잖아요. 여름이라. 음, 이 아이가 이제 장미꽃처럼 이렇게 쏙 잎장을 다듬으면은요, 정말 멋지고 예쁘게 물이 든답니다. 이 아이는 어, 칠천 원이에요. 엘히오로가 저희 집에 이 아이가 하나 있나 모르겠네요. 음, 이 아이가 있어요. 그래서 한번 옆에 있길래 이제 올 여름에는 또 이 아이들이 이쁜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한번 인사를 드려보고요. 음, 아, 이 아이가 타, 라이프 티그라, 라이프 티그라. 이 아이는 하월시아 종류 반그늘에서 키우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아이가 요미요미예요. 저희 집에 어, 이전에 아마 보여드렸을 건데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고 아마 젤리처럼 물이 들지 않을까 싶어요. 이 아이도 요미요미, 이 아이는 삼만 원이에요. 예쁘죠? 요미요미입니다.
제가 어저께 황사 때문에 물을 주고 갔거든요. 이 아이가요. 어, 다크 오팔. 이만 원 하는 다크 오팔. 어, 지금 물을 털어줘야 될 것 같아요. 햇볕 때문에. 다크 오팔입니다. 어, 일곱인에 키우고 있는 아이들 몇 아이 소개시켜 드릴게요. 어, 보시면 이 아이가 아미스타예요. 아미스타가 좀 변이가, 입장 변이가 온 친구들이었거든요. 요즘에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면서요. 꽃이 너무 이쁘고 귀엽죠. 그래서 아, 이렇게 한번 인사를 드려본답니다. 아미스타도 참 예쁜 그런 친구고요. 이 아이 보세요. 애프터 글로우예요. 애프터 글로우도 지금 참 물이 예쁘게 드는 시기예요. 어, 정말 예뻐요. 음, 그리고 어, 이렇게 상악도 정말 맑고 예쁜 친구고요. 일곱이네는 이렇게 심어 놓으면 요 아이 까라솔이에요. 어, 지금 송화가루가 얼룩얼룩 졌어요. 아직도 이러네요. 음, 이렇게 소소한 아이들 심어 놓으면 국민다육이지만 정말 예쁘고 사랑스럽거든요. 그리고 루비틴트도 정말 노, 코끝이 너무 붉어진 그런 친구랍니다. 보시면 이 아이가요. 레드 환타지아예요. 이 아이는. 이 아이는 레드탄이 꽃대를 너무 많이 올려요. 잘라, 잘라주고 잘라주고 하는데도 엄청 많이 올라오거든요. 이 아이는 비너스래요. 이 아이는 소인제금. 저는 이 아이를 어, 신경 써서 물을 주는 친구거든요. 근데 어, 얼굴이 작아지면서 이렇게 통통하니 아주 예쁘게 크는 그런 친구랍니다. 이 아이는 춥스. 아직 물이 안 들어있죠. 풀분에 있는 아이를 몇 년 묵은 아이를 이렇게 심어놨거든요. 이제 춥스가 물들면 정말 멋진 친구고요. 그리고 로스코프, 저희 집에 하나에 있는 로스코프예요. 로스코프가 아주 붉게 물이 들고 정말 멋진 친구거든요. 그리고 당인, 당인은 정말 물을 너무 많이 달라고 해요. 그죠? 자주 달라고. 이 아이도 제가 좀 물을 주면서 키우는 아이인데요. 보시면 어, 그렇게 하엽이 그닥 많지 않으면서 잎장이 연두연두 통통하죠. 저 하엽이 좀 잘 지는 그런 친구예요. 그리고 큐비 철화예요. 정말 보라보라하게 예쁘게 아주 물이 들어있는 그런 친구랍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요, 페리노트 노릿노릿하게 익어가고 있고요. 이 아이는 더 익었어요. 정말 예쁘죠. 이 아이는 수연이요. 수연이 이렇게 목대가 있는 수연. 얼굴이 아주 쬐끔하거든요. 이렇게 일곱인에 심어놓은 아이가 이렇게 소소한 아이들이라서 그냥 보여드리려고 한답니다. 올려심 철화가 있고요.
그리고 베이비 핑거도 이렇게 있어요. 근데 이 아이가 정말 정말 힘들었던 아이거든요. 그런데 이제 새, 새로이 얼굴이 나오면서 그래도 조금 이제 볼만해졌어요. 그러니까 시간이 필요한 것 같더라고요. 다육이는. 그리고 이 친구는 담설 아주 잘 커요. 그렇게 저는 그렇게 까탈스럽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슈미미티가 이거 작년에 심어놓은 친구들이거든요. 꽃대를 올리려고 하고 있어요. 슈미미티 꽃 피면 정말 정말 예쁘거든요. 꽃 피었을 때 정말 인기 있는 친구예요. 그리고 와인피치, 와인피치가요. 여기는 아가들이 너무 많이 나오는데요. 아마 철화로 나오지 않나 싶을 정도로 정말 멋진 친구예요. 음, 가격이 좀 있는 친구인데, 아, 요렇게 심어두었습니다. 보시면, 어, 이 아이가요. 애프터 블로우고요. 이 친구 아시죠? 꽃이 이렇게 예쁘게 올라온답니다. 이름이 갑자기 생각 안 나지만 <laughs> 아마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것 같아요. 그리고 레드베리가 이렇게 익어가고 있어요. 레드베리가 정말 예쁘고 멋진 친구거든요. 한번 소소한 아이, 저렴하고 착한 아이들이니까 한 번씩 키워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이 친구는 펄범베르크 금이요. 이 아이도 처음에 심었을 때는 정말 자리 잡기가 한동안 가요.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 자리 잡고 나면 이제 통통하니 아주 예뻐지는 그런 친구인 것 같아요. 보시면 여기가 까라솔이에요. 잎장이 통통해지고 작은 친구인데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요. 일곱이네 삼천 원짜리 정말 정말 예쁘거든요. 이 아이. 얘가 오렌지 립스틱이에요. 이렇게 오늘 일곱이네는 이렇게 마지막을, 어, 정리를 하려고 한답니다. 레드폴, 예, 이 아이는 황홀한 연꽃 금이고요. 이제 조금 잎장을 펼쳐있던 아이가 이렇게 세우고 있어요. 어, 정말 많이 행복하세요. 많이 행복하시기를, 어, 기원하고요. 어, 그리고 건강하시고요. 일곱이네와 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많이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좋은 날 많이 만들어 가세요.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